하루를 시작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님, 주님께서 지난밤 우리를 은혜로 지키시고 안전하게 보호하시사 새로운 하루를 시작해 하셨습니다. 오늘을 시작하며 주님께 기도하오니 밤과 같이 낮 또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주를 잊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주를 바라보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루의 시작을 주님과 함께 열어가오니 오늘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심을 기억하게 하는 일용할 은혜와 사랑, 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역대하 이십이 장 오 절부터 구 절의 말씀입니다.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아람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들이 요람을 상하게 한지라. 요람이 아람 왕 하사엘과 싸울 때에 라마에서 맞아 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르엘로 돌아왔더라. 아합의 아들 요람이 병이 있으므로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사랴가 이스르엘로 내려가서 방문하였더라. 아하시야가 요람에게 가므로 해를 입었으므로 이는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하시야가 갔다가 요람과 함께 나가서 님시의 아들 예후를 맞았으니 그는 여호와께서 기름을 부으시고 아합의 집을 멸하게 하신 자이더라. 예후로 하여금 아합의 집을 심판하게 하실 때에 유다 방백들과 아하시야의 형제들의 아들들 곧 아하시야를 섬기는 자들을 만나서 죽였고 아하시야는 사마리아에 숨었더니 예후가 찾음에 무리가 그를 예후에게로 잡아가서 죽이고 이르기를 그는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던 여호사밧의 아들이라 하고 장사하였더라. 이에 아하시야의 집이 악하여 왕위를 힘으로 지키지 못하게 되니라. 아멘. 다시 한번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읽을 때에는요, 각자의 눈으로, 입으로, 그리고 마음으로 말씀을 따라 읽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주님께서 각자에게 주시는 말씀 앞에 머물러 기도합니다. 각자의 마음에 울리는 단어, 표현, 문장에 머물러 기도합니다. 주님 내게 말씀하소서. 주님 내게 듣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여호람을 치사 여호람의 창자에 능히 고치지 못할 병이 듭니다. 그리고 이로 말미암아 여호람이 죽으니 그의 아들 가운데 막내였던 아하시야가 왕위를 계승하게 되지요. 여기서 여호람의 뒤를 이어 왕위에 오르는 아하시야는 여호람이 왕이었던 시절 블레셋과 아라비아가 유다를 침략하여 왕궁의 모든 재물과 그의 아들들과 아내들을 탈취할 때 유일하게 살아남은 아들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붙드셨다는 아하시야의 이름 뜻대로 정말 전쟁과 환난 중에 여호와께서 그를 붙드시니 아하시야는 여호와께서 그의 생명을 구원하는 은혜를 경험한 것입니다. 그렇게 아하시야는 여호와께서 붙드신 대로 유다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루살렘에서 왕으로 다스리는 기간은요, 딱 일 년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딱히 아하시야에게 대한 기록도 없고 평가할 만한 사건도 없는 게 사실입니다. 겨우 그에 대한 기록은 어머니에게 꾀임을 당하여 아합의 집 길로 행하였다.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아합의 집과 같이 악을 행하였다 정도이고요. 그리고 그에게 있어서 가장 큰 사건은 그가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아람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운 것과 그 싸움 가운데 상처 입은 요람왕을 방문하였다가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죽임당하였다 정도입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분명 그의 이름은 여호와께서 붙드셨다입니다. 그런데 그의 인생에는 단 한 줄도 여호와를 붙든 흔적이 없습니다. 그의 이름의 뜻대로 왕이 되기 전 여호와께서 그를 붙드시사 구원하시고 왕으로 세우셨는데 그가 왕이 되고 나니 그는 여호와를 붙들지 않고요, 오히려 악을 붙잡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분명 그를 붙잡고 계시나 그는 여호와의 손을 뿌리치고 오므리의 손녀이자 아합의 딸인 어머니 아달랴의 손을 잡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붙들고 그를 온전히 인도하려 하나 오히려 아달랴의 말과 그의 가르침만을 붙들며 악의 길로 나아갑니다. 분명 여호와께서 여전히 그를 붙잡고 그를 구원하시려고 하나 아하시야는요, 여호와께 붙들리기보다 이방 우상을 붙잡으며 아합의 집과 같이 악을 행하기를 즐거워하고 북이스라엘의 왕 요람과 함께함으로 죽음의 길을 스스로 찾아갑니다. 그렇게 이름에 여호와께서 붙드셨다는 뜻을 가진 아하시야는요, 아합의 집을 심판하기 위해 여호와께서 붙드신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죽임당하며 왕위를 스스로 지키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고 보니 그의 이름대로 살지 못한 인생입니다. 여호와께서 붙드셔서 전쟁 중에 구원을 받고 왕위에 올랐으나 왕의 길을 따르다 허망하게 죽임당한 어리석은 삶이지요. 어찌하다 이렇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매우 간단합니다. 여호와께서 끊임없이 그를 붙잡으려 하시나 그가 여호와를 멀리하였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붙잡으려 하시나 그가 도리어 악과 더불어 살아가기를 즐거워하였기 때문입니다. 흔히 금묵자흑이라고 하지요. 먹을 잡고 먹물을 갈다 보면 자연스레 옷에 먹이 묻고 손이 검게 변하는 것처럼 가까이 하는 것을 닮아가고 가까이 하는 이들과 비슷해져 가는 겁니다. 우리가 선한 이들과 함께 하다 보면 선을 닮아가는 것이고요. 악한 이들과 함께 하다 보면 자연스레 악을 닮아가게 되는 겁니다. 짜증과 불평이 일상인 이들과 늘 함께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짜증내는 모습과 불평하는 입을 닮아가게 되는 것이고요. 감사를 입에 달고 사는 이들 속에 계속 살아가다 보면 나도 그들과 같이 더불어 감사하는 입을 가지게 됩니다.
자, 여러분은 어떠한 이들과 자주 어울리며 함께하고 계십니까? 그들과 어떠한 영향을 서로 주고받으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부디 여러분의 주변에 여호와를 가까이 하며 여호와께서 붙드시는 의로운 벗, 의로운 관계가 넘쳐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보다 더 크게 축복하는 것은요, 여러분이 스스로 주변에 좋은 영향을 전하는 여호와의 거룩한 향기를 나누는 귀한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호와께서 붙드셔서 이미 구원을 받았고 여호와께서 붙드시사 오늘의 말씀을 들으며 주를 찾으니 여호와께서 붙드신 대로 오늘을 선하게, 오늘을 의롭게 살아가며 나와 함께하는 이들에게 주를 닮아가는 것의 소망과 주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나누며 그들의 삶을 변화시켜 나가는 사랑하는 서가의 모든 가족들의 거룩한 이 한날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제 잠잠히 오늘 나를 향한 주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겸손히 오늘 내게 주신 주의 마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담담히 오늘 나의 삶을 주님께 드리며 기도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예배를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하루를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며 주님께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역사하시는 주님을 더욱 알아가고 사랑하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끝이 없는 사랑과 모두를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오늘 하루 우리 모두와 늘 함께하게 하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